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 기능 및 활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은 운수회사 입사 또는 퇴사, 운수종사자 자격요건 확인, 운수회사의 기초정보 현황화 등을 통해 부적격 운수종사자의 승무 방지 및 운수회사 안전관리 체계 강화를 위해 제공되고 있습니다. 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 이용하기에 앞서 사전에 개인 공인인증서를 발급받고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십 또는 십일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. 접속 전에 반드시 인터넷 환경 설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접속 방법은 시스템 주소를 입력하거나 인터넷에서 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을 검색하여 접속한 후 공인인증서나 아이디를 통해 로그인을 합니다. 인터넷 환경 설정 안내입니다. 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은 인터넷 접속 환경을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 추가, 호환성 보기 설정, 팝업 차단으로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. 먼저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 추가하는 방법은 주소창 아래 메뉴 모음에서 도구를 클릭하고 인터넷 옵션, 보안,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를 선택한 후 사이트 클릭하고 영역의 웹사이트 추가 부분에 케이오티에스에이 닷 오알 닷 케이알을 추가 클릭한 후 닫기를 클릭합니다. 만약 화면에 네모칸이 나타나지 않을 경우 키보드 왼쪽 Alt키를 눌러 실행하거나 네모 부분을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후 메뉴 모음을 체크합니다. 두 번째, 호환성 보기 설정은 주소창 아래 메뉴 모음에서 도구를 클릭하고 호환성 보기 설정 클릭, 이 웹사이트 추가에 케이오티에스에이 닷 오알 닷 케이알 입력 후 추가, 그리고 닫기를 클릭합니다. 삼. 마지막으로 팝업 차단 해제는 주소창 아래 메뉴 모음에서 도구, 인터넷 옵션, 개인정보, 팝업 차단에 팝업 차단 사용 체크 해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. 세 가지 모두 설정하신 후에는 인터넷 창을 닫고 재접속하시기 바랍니다. 운수종사자 본인이 직접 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에 접속하는 방법입니다. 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 접속 방법은 본인의 공인인증서 또는 휴대폰 인증을 통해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위 방법으로도 정보 조회가 어려운 경우에는 본인 신분증 및 본인 명의 휴대폰을 소지하고 한국교통안전공단 지역본부를 직접 방문해 주시면 정보조회 방법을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에 접속하셨다면 운수종사자 정보조회 및 입퇴사 기록을 출력할 수 있는데요. 오른쪽 상단의 인쇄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운수종사자 관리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